하나님께서 출애굽기 3장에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애굽으로 가라 말씀하셨죠. 그래서 애굽에 가서 바로 왕을 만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을 시키게 됩니다. 그 과정 가운데 10가지 재앙이 있었고, 또 애굽에서 나와 그들이 홍해를 지나 또 르비딤을 지나서 이제 그들이 시내산에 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시내산으로 부르신 이유와 목적은 이제 그들에게 언약을 주시기 위해서였죠. 바로 하나님 말씀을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시고, 그리고 23장까지 그 십계명을 조금 더 연장시킨 율법과 규례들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25장부터 31장까지는 모세가 성막의 말씀을 받게 되죠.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성막을 짓고 어떤 모양으로 짓고 이런 내용들이 쭉 이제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성막은 한번 수요예배 때 말씀을 계속 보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친숙하죠. 그래서 이제 25장부터 그 성막에 대한 말씀들이 쭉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뒷부분에는 실제로 이제 성막을 짓는, 그리고 또 제사장을 세우는 그런 내용들이 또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이 출애굽기를 읽으면서 사실 그냥 읽기보다는 이제 그런 마음을 가지면 좋습니다. 내가 그 출애굽 현장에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내가 그 현장에 가 있고, 또 지금 이제 그들이 시내산에 갔는데 내가 지금 시내산 앞에 딱 서 있어서 그 우레소리와 또 구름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그 하나님이 보여주시잖아요. 하나님이 현현하셔서 그들에게 보이시는데 마치 내가 그 자리에 있다 이런 마음을 갖고 이 출애굽기를 읽으면 더 많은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시내산은 지금으로 우리가 이야기한다면 성전과 교회의 모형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감격과 은혜 가운데 기쁨 가운데 말씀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전에 올 때마다 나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그런 감격과 은혜 가운데 받는다. 그 마음을 갖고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들으면 우리에게도 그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을 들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런 은혜와 또한 그런 감격이 분명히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25장부터 31장까지 그 성막을 만드는 그 설계도라고 할 수 있죠. 어떠한 모양인지 또 어떤 재료인지 이런 내용들이 쭉 이제 설명이 나오는데요. 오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1절, 2절을 한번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그러면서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이제 성막에 들어갈 재료들이 쭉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금, 은, 놋, 또 청색, 자색, 홍색 실, 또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 또 들어갈 향유와 향품에 대한 내용들, 또 흉패에 붙일 그런 보석들, 이런 내용이 쭉 나오잖아요. 이런 것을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 앞에 예물로 가져와라. 그러니까 이런 것으로 성막을 지어라, 이런 말씀이죠. 근데 우리가 한 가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조금 의아한 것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아직 설계도에 성막 그 설계도가 나온 것도 아닌데 재료부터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집을 지을 때 보면 먼저 뭐가 나옵니까? 설계도가 나오고 그 다음에 그 설계도에서 재료가 쭉 나오잖아요. 뭐로 지을 건지, 판넬로 <laughs> 지을 건지, 아니면 콘크리트로 지을 건지, 또 들어가는 내장재는 뭐로 할 건지, 일단 설계도가 나와야 그 다음에 재료가 나오는 법인데, 희한하게 하나님께서는 먼저 재료를 먼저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이미 하나님의 그 성막은 이미 그 설계도가 나와 있다는 거예요. 이미 설계도는 하나님이 다 준비하고 예비해 놓으셨고, 이것을 되어 있는 것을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미 모든 것을 다 예비하고 준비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인생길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이미 다 세워놓으시고 이미 다 설계도가 있고 이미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이 여러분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그것을 모를 뿐이죠.
때문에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처럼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오늘도 내가 사람을 만납니다. 여러 소망과 계획들이 있습니다. 또 할 일들이 있는데 나는 잘 모르지만 이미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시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그 힘을 공급받으면 우리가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그 재료들을 오늘 말씀해 보니까 뭐라고 했냐면 내게 예물을 가져오게 하고 그랬어요. 그 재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이 되게 하라는 겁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하나님은 다 성막에 대한 계획을 갖고 계셨어요. 그리고 또 그 성막에 들어갈 재료들, 사실 하나님은 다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자손 백성들에게 그 재료들을 예물로 가져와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기에 귀한 영적인 교훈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그 재료들을 예물로 가져오라고 하셨는가? 그 성막은 하나님의 처소이지만 결국 그 처소에서, 그 성막에서 뭐를 합니까? 제사를 드리잖아요. 여러분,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는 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잖아요. 때문에 그때 수요예배 때도 우리 성막 말씀 보았지만 성막은 하나님의 집이면서 동시에 우리들의 성도들의 집이거든요. 때문에 내 것을 가져와 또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게 되면 거기에 뭐가 있습니까? 우리의 관심과 사랑이 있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실제로 그렇잖아요. 우리가 교회에 무슨 예물을 하거나 아니면 헌금을 하거나 뭐 또 뭘 하게 되면 어때요? 거기에 우리의 마음이 들어가고 또 우리의 중심이 들어가고 우리의 정성이 들어가고 그럴 때 더 애정이 가고 또 애착이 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종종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저도 이렇게 휴가 때 다른 교회를 가봅니다. 아니면 우리도 무슨 다른 교회 행사했으면 가보잖아요. 또 교회가 또 집이 또 멀면 새벽에 못 오시고 집 근처에 이렇게 또 새벽기도 가시는 우리 성도님들도 계신데, 여러분 남의 교회 가면 어떻습니까? 예. 내가 우리 교회 오는 거하고 마음이 다르거든요. 예. 가서 똑같이 예배를 드리지만 똑같이 말씀 듣지만 우리 교회하고 내 교회하고 남의 교회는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특별히 그 예물을 바칠 때 뭐라고 했습니까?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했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즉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그 예물을 기쁨으로 바쳐라, 이런 말씀이죠. 그럴 때 거기에 우리의 마음이 들어가게 되고 정성이 들어가게 되고 거기에 감격과 기쁨이 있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하나님의 처소를 지어 거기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이러한 은혜가 있게 되는 것이죠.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으라고 하신 그 성전이 있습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또 우리도 이 기쁜 마음, 자원하는 마음, 또 우리의 마음과 정성이 들어가는 아름다운 그런 성전을 우리가 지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성막의 말씀을 이제 쭉 읽으면서 느끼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 만물을 만드셨습니다. 만왕의 왕이 되십니다. 또 이 역사를 주관하시고 또 유지하시는, 또 창조 세계와 그 질서를 보존하고 통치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죠. 근데 그런 하나님께서 성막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천막인데, 그리고 광야를 지나는 동안 임시 천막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지금 내가 거기에 처소로 삼겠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 내용이 8절에 나오는데요. 8절 한번 볼까요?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성막을 지으면 내가 거기에 있겠다, 그것을 나의 처소로 삼겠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초월의 하나님께서 인간이 만든 그 천막 가운데 아무리 거기 금이 들어가고 은이 들어가고 온갖 보석이 들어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보시면 너무나 초라한 그런 천막일 뿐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희가 나를 위해서 그 처소를 지어달라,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10절부터 구체적인 그 성막의 모양과 구조가 이제 쭉 나오게 되죠.
특별히 10절에 보면 10절부터 나오는 내용을 보면 뭐가 나옵니까? 조각목. 조각목은 우리로 치면 아카시아 나무라고 했죠. 그 나무로 증거궤를 만들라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 증거궤를 만드는 것은 나무 책상 같은 나무 상자를 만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어디다 넣어요? 그 지성소 안에 넣습니다. 우리가 성막을 보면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지성소도 보면 사실 한 6평 정도밖에 안 되는 조그만 공간입니다. 그리고 그 지성소를 어떻게 해요? 천막으로 꽉 둘러싸서 깜깜한 암흑 속에 그 상자를 집어넣는데 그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느끼는 것은 왜 하나님께서 이처럼 그 초라한 천막에, 그또 깜깜한 지성소 안에, 그또 나무 상자 위에 내가 거기에 임하고 거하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우리를 만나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 초라한 천막에 또 그 조그만 공간에, 유한한 공간에 내가 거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해 주셔서 그 무한하고 제한이 없는 그 하늘에서 내려오셔서 그 초라한 천막에 거하시고 그곳에 임하셔서 우리를 만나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동일하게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지금 이 자리에 찾아오셔서 나를 만나 주십니다. 얼마 전에 그 우주에 대한, 은하에 대한 그 내용을 조금 유튜브에서 영상을 보았는데요. 다들 아시지만 우리 지구가 속해 있는 태양계, 그리고 이 태양계가 속해 있는 우리 은하 속에 몇천억 개의 그 별이 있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태양계 같은 몇천억 개의 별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 지구는 그냥 하나의 행성일 뿐이잖아요. 빛나는 것은 이제 태양밖에 없는데 별이. 근데 그런 태양 같은, 태양계 같은 별이 우리가 속해 있는 이 우리 은하라는 곳에 수천억 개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런 우리 은하 같은 은하가 이 우주 안에 또 수천억 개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가늠이 됩니까? 그 공간과 크기와 시간과 사실 과학으로는 다 측량할 수 없는 그러한 것이 이 우주이고 은하인데, 여러분, 그 어마어마한 스페이스 공간을, 별들을, 은하를 누가 만들으셨냐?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이 그 어마어마한 공간을 만드시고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이 지구에, 그것도 이 대한민국에, 석병에 있는 나를 만나주신다, 사랑하신다, 또 나의 모든 인생을 관여하시고 선하게 인도하신다는 것이 여러분 은혜이죠. 우리가 조금만 고개를 들고 하늘을 쳐다보면 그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크고 감사하고 우리가 감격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도 여전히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살고 늘 아둥바둥 그렇게 내가 이기려고 이기려고 살아가는 그 우리들의 모습이 너무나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안타깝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성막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를 만나주시기 위해 그 초라한 성막을 지으라고 하시고 내가 거기 있을 테니까 언제든지 와서 나를 만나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깊으신 은혜와 사랑을 늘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이 이처럼 성막을 만들라고 하신 이유는 지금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시내산에 강림하셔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만나 주셨어요. 그런데 이것은 사실 이례적인 사건이죠. 왜냐? 그들이 시내산에 계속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시내산을 떠나야 되잖아요. 광야를 지나 약속의 땅으로 가야 하기 때문에 시내산에서 만난 하나님, 시내산에 강림하고 임재하신 그 하나님은 더 이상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지으라고 하시고 성막을 통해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경험을 성막을 통해 이동하면서 계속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시내산에서의 그 하나님의 임재의 경험이 이례적인 사건으로 잊혀지지 않고 늘 주님을 만날 수 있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방법이 뭐냐? 바로 그 성막을 짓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중심으로 진을 치고 늘 그렇게 이동을 하고 성막을 보며 광야를 이동하고 그래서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장소가 바로 이 성막이죠. 성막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는 솔로몬 성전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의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교회 올 때마다 또 예배 현장을 통해서 그 옛날 시내산에서 감격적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 두렵고 떨림으로 감격과 흥분으로 그 시내산에 강림하신 그 하나님을 만났던 그 하나님을 우리는 늘 이 예배 현장에서 우리도 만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모든 수치와 불결함이 사라지고 우리의 부족과 결핍이 다 채워지고 회복되는 이런 놀라운 구원의 역사들이 예배 현장에 날마다 날마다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